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허쌤입니다. 오늘은 복음성가 이날은 이날은 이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어, 오른손은 멜로디만 치고요. 왼손은 기본 반주만 해서 예, 곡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떤 곡인지 들어보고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음, 복음성가를 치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어, 그 중에서도 좀 쉽게 칠 수 있는 방법은 오른손은 멜로디만 쳐주고요. 왼손은 동요처럼 기본 반주만 쳐주면은 어, 쉽게 그래도 칠 수가 있습니다. 어, 이거보다는 나는 좀 더 수준 높게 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중급용 복음성가 반주 강의를 들으시면 됩니다. 중급용은 왼손은 아르페지오나 리듬 반주를 하고요. 오른손은 화음이라든지 애드립이라든지 이런 걸 섞어서 반주하는 법을 강의하고 있습니다. 그걸 들으시고요. 아, 나는 너무 어려워서 멜로디 치는 것도 쉽지 않아요, 이러신 분들은 초급용 강의를 들으시면 됩니다. 자, 코드를 먼저 익히겠습니다. 코드 세 개의 코드를 익히는데요. E 코드, B 코드, A 코드 익히겠습니다. 가운데 도에서 한 옥타브 밑에 있는 도를 찾습니다. 그리고 한 음 밑에 있는 시를 오 번으로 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미 이 번으로 치고 일 번으로 솔샵. 자, E 코드 C하고 미, 솔샵을 E 코드로 치는데요. C부터 먼저 치고 미하고 솔샵은 같이. 자, E 코드만 일단 연습해 보시고요. E 코드 잘 되시면 B 코드 칩니다. B 코드는 C는 똑같은데 레하고 파샵을 칩니다. 레하고 파샵 검정 것만 칩니다. 일 번, 이 번 손가락으로.
C하고 레, 파 샵이 B코드입니다. B코드도 익히시고요. 그 다음에 A코드는 C보다 한 음 밑에 있는 라 치고 도샵 미 칩니다. 라 치고 도샵 미. 여러분들은 정지 버튼 기능 이용해서 E 코드 잘 되면 또 B 코드 할 때 정지 버튼 누르시고 B 코드 연습하시고 이렇게 정지 버튼 이용해서 이렇게 짧게 짧게 연습하시면 돼요. 자, 한, 어, 한 개의 코드씩 잘 되면 이제 세 개의 코드를 연결하는 연습합니다. E 코드, 그 다음에 B 코드, 그 다음에 A 코드. 코드가 바뀔 때 바로바로 칠 수 있도록 연습을 충분히 하신 다음에 이제 멜로디하고 같이 쳐봅니다. 처음에 미가 나왔습니다. 가운데 도에서 도, 레, 미를 일 번으로 칩니다. 미, 미, 파, 솔, 미, 미, 파, 솔. 자, 미, 미, 파, 솔이 두 번 나왔는데 파 칠 때 검정건만 치고 솔 칠 때 검정건만 쳤습니다. 왜 그러냐면 높은 음자리표 옆에 보면 올림표가 네 개가 있습니다. 파에 올림표가 있죠? 도에도 올림표가 있고요. 솔에도 올림표가 있고요. 레에도 올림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 도, 솔, 레 음을 칠 때는 검정 건반 치세요 이 뜻입니다. 조표는 그거를 머릿속에 생각하고 악보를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미, 미, 파, 솔, 이 파하고 솔 칠 때 검정 건반 쳐야 됩니다. 미, 미, 파, 솔, 미, 미, 파, 솔. 자, 두 마디씩 나눠서 공부할 테니까 일단은 두 마디 예, 연습해 보세요. 미, 미, 파, 솔만 두 번 치면 되죠? 이날은 이날은. 오른손 숙달되게 연습하신 다음에 잘 되시면 왼손 이 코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또 이 코드. 이 코드가 두 번 반복해서 나왔죠? 이날은 이날은. 자, 양손 쳐봅니다. 미 치면서 왼손 이 코드. 자, 처음에 같이 친 다음에 그 다음에 오른손 먼저 치고 왼손을 칩니다. 그리고 오른손 파샵을 친 다음에 솔샵하고 같이.
자, 요 리듬이 계속 반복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마디 요 리듬 충분히 익히신 다음에 넘어가셔야 돼요. 처음에 같이 오른손, 왼손, 왼, 아니, 다시요. 같이 치고 오른손, 왼손, 오른손 요거 익히세요. 딴따 안따 요 리듬 익히시, 익히세요. 딴따 안따 그 다음에 같이 요게 계속 반복해서 나옵니다. 요 첫 번째 마디 중요합니다. 딴 딴 딴 딴. 요 첫 번째 마디 잘 되시면 두 번째 마디는 똑같아요. 딴 딴 딴 딴. 자, 요 첫 번째 마디 리듬을 이렇게 당김음 리듬이라고 하는데, 에, 요 당김음 리듬 계속 반복해서 나오니까 요 첫 번째 마디 리듬 정확하게 익히신 다음에 넘어가셔야 됩니다. 이날은 이날은 두 마디 정지 버튼 누르시고 잘 될 때까지 연습하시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뒤에 가서 반복이 또 나오기 때문에 어, 앞에를 잘 하신 분들은 뒤에 가면은 똑같은 부분 나올 때는 바로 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의 지으신 여기 하겠습니다. 이것도 솔이니까 검정건반 쳐야 되겠죠? 솔, 라, 솔, 파, 파. 자, 솔하고 파 검정건반입니다. 세 번째 마디 주의 지으신 솔, 라, 솔, 파, 파. 가만히 보니까 이것도 똑같은 것이 두 번 반복되죠? 솔, 라, 솔, 파, 파, 솔, 라, 솔, 파, 파. 솔, 라, 솔, 파, 파가 두 번 반복됐습니다. 주의 지으신 주의 날일세. 자, 왼손은요 C, B코드죠? 또 B코드. 주의 지으신 주의 날일세. 자, 양손 쳐봅니다. 솔, 라를 먼저 친 다음에 솔하고 B코드 같이 칩니다. 그 다음에 파샵, 파샵, 솔, 라, 또 B코드, 솔, 파샵, 파샵. 처음에는 천천히 한음 한음 연습, 연습하시다가 잘 되면은 연결합니다.
자, 네 마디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다섯 번째 마디 레인데 레도 검정 건반이죠. 렐레 미 파샵, 렐레 미 파샵. 자, 여기도 똑같은 게 두 번 나왔습니다. 렐레 미파, 렐레 미파. 기뻐하고 기뻐하며, 여기까지만 합니다. 렐레 미파, 렐레 미파. 자, 오른손 연습 충분히 하시고요. 왼손 B코드 하나, 둘, 셋, 넷. 또 B코드. 기뻐하고 기뻐하며. 자, 첫 번째 마디를 당기음 리듬을 잘 연습하신 분들은 여기는 그냥 할 수가 있습니다. 계이름만 틀리고 리듬은 똑같습니다. 처음에 레하고 시 같이 치고 오른손만 치고 왼손 치고 오른손 치고 같이. 첫 번째 마디랑 똑같습니다. 딴, 따, 안, 딴, 따. 여섯 번째 마디 똑같죠? 딴, 따, 안, 딴, 딴. 앞에를 잘 연습하신 분들은 금방 칠 수가 있습니다. 잘 되도록 연습해 보세요. 기뻐하고 기뻐하며. 다섯, 여섯 번째 마디 잘 되도록 연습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파하고 솔 검정 건반이죠. 파, 솔, 파, 미, 미, 파, 솔, 파, 미, 미. 여기도 똑같은 게 두 번 반복이죠. 파, 솔, 파, 미, 미가 두 번 반복입니다. 즐거워하세, 즐거워하세. 자, 오른손 충분히 연습하세요. 잘. 왼손은 이 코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즐거워하세, 즐거워하세. 자, 양손 칩니다. 솔하고 파하고 솔 먼저 치고 그 다음에 파 칠 적에 이 코드 같이 칩니다. 그 다음에 미, 미, 파, 솔, 파, 미, 미.
즐거워하세 즐거워하세. 자, 일곱 번째, 여덟 번째 마디도 잘 될 때까지 연습하신 다음에 잘 되시면은 첫 번째부터 일곱 번째 마, 여덟 번째 마디까지 한번 연결하는 연습해 보겠습니다. 반복 부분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아주 어렵지는 않습니다. 당기는 리듬만 잘 지키시면 어, 쉽게 할 수가 있는데요. 어, 단지 올림표가 많아가지고 검정건반 친다는 게 조금 쉽지가 않습니다. 멜로디 치는 것 자체도 사실은 어, 체르니 삼십 번 정도 치셔야 그래도 칠 수가 있습니다. 올림표라든지 내림표라든지 임시표 이런 거를 다 지켜가면서 멜로디 치는 것도 그렇게 쉬운 게 아닙니다. 복음성가 찬송가를 쉽게 보시면은 어, 큰 코 다칩니다. 초급용 가장 쉽게 강의를 하더라도 체르니 삼십 번 정도 치신 분들이 치셔야지 칠 수가 있습니다. 너무 기초가 안 돼 있으신 분들 바이엘부터 체르니 삼십 번까지의 과정을 아래 카페에서 강의하고 있습니다. 학원 다니기 어려우신 분들 학원비라든지 시간이라든지 또 너무 연세가 드셔서 학원 가서 학원 다니기 창피하신 분들을 위해서 어, 바이엘부터 체르니 삼십 번까지 과정, 그리고 찬송가, 복음성가 이런 것들을 강의하고 있으니까요. 집에서 악보 다운로드 받아서 편안하게 공부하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 아래 카페 클릭하시고 카페 이용 안내 읽어보시면 평생 공부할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유튜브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나머지는 아래 카페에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